와, 하늘이 시커멓다. 자, 지금 뭐 이른 아침 시간인데 벌써 하늘이 시커멓습니다. 바로 엄청난 양의 물폭탄이 장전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바로 장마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엄청난 비 예보가 전국적으로 있는 상황인데 일단 뭐 수중전을 감안을 하고 할 각오를 하고 이곳을 찾아봤습니다. 이곳은 바로 충남 당진에 위치한 대호만 일대에 자리 잡고 있는 해창지라는 곳인데요. 이 대호만 일대 제가 계속해서 주변을 탐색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 시간에는 또 대호만의 당진권 일대 해창지라든지 삼봉지라든지 이쪽 주변에 헤비커버 fishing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에볼루션Reboot 서승찬입니다. 자, 엄청나게 지금 하늘이 무섭습니다. 자, 마름이 있는 곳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침부터 제법 바람이 강하게 불어오고 피시. 아,
장맛비 속에서 펼쳐지는 버징 낚시.
이제부터는 재밌게. 오케이, 왔어! 피시! 힘들게 불꽃 버징을 한다면 이제는 다 관찰하다가 오면 던지면 되죠.
오랜 가뭄이 해갈되는 장마철. 이번 탐사지는 당진 대호만 일대 저수지다.
지금 바람이 제법 강하게 불어오고 있거든요. 좀 잔잔한 그런 상태에서 버징을 해야 즐겁고 재미날 텐데, 지금 해창지 같은 경우는 마름이 듬성듬성 많이 발달되어 있지는 않고 대신 수량은 만수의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비 오기 전에 약간 물도 흙탕은 이미 돼 있고요. 비가 내리기 전에 빨리 녀석들 얼굴을 확인하면 좋겠습니다.
첫 탐사 포인트인 대호만 해창지에서 버징으로 공략을 시작하는 에볼루션 서승찬. 장마가 시작되는 시기는 오름수위 특수를 노려야 하는데 굳은 날씨 속에서도 그의 과감한 도전은 계속된다.
이렇게 장마철이나 비가 오거나 하는 날은 사실상 흙물이 지게 돼 있고, 그럴 때는 샘물 유입구 주변이나 그렇게 돌바닥에 물을 빨리 맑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정화 조건을 가진 그런 바닥이 상당히 유리하죠.
하지만 저는 헤비 커버를 목적으로 지금 낚시를 진행하기 때문에 그런 샘물 유입구 주변에 이런 헤비 커버가 발달되어 있으면 정말 좋은 포인트가 될 수 있겠지만, 살짝 이런 장마 시기 샘물 유입구가 정말 빛을 발하는 포인트가 될 수 있는데 그런 곳을 살짝 배제한 채 커버 낚시를 하다 보니까 살짝의 어려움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물속 배스들은 자유롭게 이곳저곳에 자리 잡을 수는 있겠죠. 베이트 피시만 자리하고 있다면 배스는 어디든 자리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아침부터 제법 바람이 강하게 불어오고 피시, 바이트가 들어오는데요. 다행스럽게도 바람이 불어와서 버징 낚시를 즐기기에는 살짝 좋은 상황은 아닌데 운 좋게 지금 앞에 마름에서 한 30 정도 돼 보이는 녀석이 미스 바이트를 한번 내줬습니다. 자, 이렇다면 이제 저는 조용히 배스를 만나는데 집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배스가 있다는 게 확신이 섰기 때문에 남은 건 집중밖에 없죠. 자, 정확하게 때려주지를 못하는 입질. 그러면 다소 천천히
먹이 활동에 의지가 있는 녀석을 육안으로 확인한 상황. 정확한 입질을 유도하기 위해 한층 느린 버징 액션으로 다시 한번 공략해본다.
정확하게 공격을 할 수 있도록 천천히. 자, 다소 마름이 많이 형성되어 있지는 않고 버징을 했을 때는 계속 지나오다 보니까 일단 오래 마름 위에 멈춰줄 수 있는 popper 타입의 frog로 교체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일단 배스가 살짝 작은 녀석이지만 붙어 있는 건 확인이 됐고, 버징 액션을 줬을 때 한 4, 5m 구간을 싹 액션을 주고 나면 오픈 워터로 빠져버리는 곳이기 때문에 좀 더 마름 커버 속에서 어필을 오래 할 수 있는 frog로 교체를 했습니다. 오래 기다려줄 수가 있죠. 갈매기 저리 가. 갈매기가 아니구나. 왜가리인가?
Frog가 물을 먹었네요. 자, 바로 정읍천에서 가물치를 이겼던 그 frog죠. Hot pink. 정말 이쁜. 자, 가물치는 쫓았는데 과연 배스들은 쳐줄지.
헤비커버 지역을 더욱 천천히 탐색할 수 있는 어필 컬러의 frog로 공략을 이어간다.
야, 얼마나 무섭게 비가 내리려고 이렇게 아침부터 막 탁, 빡, 뚝, 딱, 뿍, 빡.
첫 miss bite 이후 더 이상 frog의 반응이 없자 채비를 로테이션하며 해창지를 계속 탐색해본다.
이동. 야, 여기는 아까 딱 시작할 때 한 녀석이 miss bite를 내줬는데 그 후로는 반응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시간대에 다시 들어와서 공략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또 마름을 찾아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호만 해창지에서 아무런 소득 없이 첫 탐사를 마친 서승찬. 주저없이 다음 포인트로 이동한다.
6초대 새물류 입구 주변의 커버를 찾아가야 될지, baitfish들이 잔뜩 몰린 곳을 찾아가야 할지. 돌바닥에 6초대라 포인트는 이쁜데 마름이 없어서 잡아도 재미가 없죠, 이런 곳은. 참 가까울수록 손을 많이 타고 터가 세서 힘든데 그래도 장점은 가깝다는 거죠. 저 위에도 평일인데도 낚시하러 오신 분들인지. 참 가까우니까
대호만 일대 저수지는 서울 근교인 만큼 수도권에서 접근성이 뛰어나 큰 부담 없이 낚시를 즐길 수 있다.
자, 마름과 베이트 피시의 포지션을 찾아서 지금 바로 위쪽에 있는 삼봉저수지, 그리고 삼봉저수지에 또 수로로 연결되어 있는 중상류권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마름이 지금 듬성듬성 자리 잡고 있고, 반가운 것은 베이트 피시가 쉽게 목격이 되고 있거든요. 자, 아주 오래전에 제가 여기서 한 40급 정도 되는 배스들 많이 만날 수가 있었는데, 자, 큰 씨알을 기대하기보다는 일단 녀석들 얼굴 보는데 주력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베이트 피시들이 저렇게 놀고 있는 걸 보니까 조금 기대가 됩니다.
과연 대호만 삼봉지 배스들의 반응은 어떨까?
자, 필드가 이렇게 좀 살아있는 느낌. 이러면 뭔가 기대가 되죠. 베이트 피시보다 큰 파장으로 수면을 흔들면서 배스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적당한 헤비커버는 물론 베이트 피시까지 눈에 띄는 포인트지만 쉽게 반응이 찾아오지 않는다.
모기 진짜 안경을 때렸어. 와, 미치겠다 모기들. 와, 분위기 좋은데 베이트 피시도 있고 입질이 없습니다. 가까우니까. 모기가 장난이 아니네. 어우, 한 1리터를 모기들한테 빨린 느낌입니다. 어우, 따가워. 한 1리터를 모기들한테 빨린 느낌입니다.
삼봉지 배스가 아닌 모기들의 식욕을 먼저 확인할 수 있었다.